자, 41, 2번 내용 시작합니다. 자, 일단은 또 주요 어휘 몇 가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mass가 대중의 하는 의미. 자, expansion 하면 확대. Institution 기관입니다. diverse는 다양한. 자, assessment 이 평가라는 의미고, 자, efficient 이라는 표현은 효율적인. 자, 그리고 자, formative 하면 형성적인 이라는 의미고, 밑에 이제 demographic 하면 인구 집단 이 의미까지 확인하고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도록 합시다. 자, higher education. 자, 고등교육으로 이해를 하면 돼. 고등교육은 성장해 왔습니다. 자, from A to B가 되겠죠. Across the world는 묶어주고. 자, 엘리트로부터 대중 시스템으로 세계를 건너와서 세계 도처에서 성장해 왔다. 자, 그러니까 소수의 엘리트 집단 교육에서 다수의 교육 시스템으로 고등교육이 성장해 왔다라는 거야. 자, 다음 문장 가볼게요. 자, 유럽과 미국에서 자, 문장의 주어인데요. Participation 이라는 표현은 참여지. 참여의 상승된 비율이, 증가된 참여율이, 자, 이제 동사입니다. 발생하였습니다. 자, decade는 10년인데 S가 있으니까 수십 년 동안 세계 2차 대전에서 발생했다. 그러니까 교육에 참여하는 인구 수가 굉장히 늘어났다. 이 내용으로 보면 되겠죠. 자, 2000년과 2014년 사이에는 자, rate of participation 참여율인데 자, 고등교육에서의 참여율이 거의 자, 더블 하였다라는 의미는 두 배가 되었다라는 의미가 되겠고, 자, 수치적으로 보면은 19%에서 34%로 세계 도처에서 늘어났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특히 누구 사이에서 이렇게 늘어났느냐? 자, members of population 인구 구성원이라는 표현이 되겠는데, 자, school leaving age category 학교를 떠나는 나이 어떤 그 분류에서 자, 보통 이제 18세에서 23세가 될 텐데 이 인구에서 좀 더 고등한 교육으로 학교를 다시 다니기 시작하는 인구가 늘어났다. 지금 우리나라 기준 대학교의 시스템으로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고등교육이라고 해서 고등학교가 아니라 이제 대학 교육으로 보는 게 맞죠. 더 높은 학습이니까요.
자, 이 dramatic expansion, 극적인 이 확대는 굉장히 크게 성장한 거니까 고등교육의 이 극적인 확대는, 자, 그리고 얘는 단수로 보기 때문에 자, 동사가 자, 이렇게 있고 단수로 쓴 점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지금 mark라는 표현이 특징 삼다 이렇게 되는데 특징 지어져 왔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특징이 있느냐. 자, by a wider range of institution of higher learning 여기까지 1차. 자, 그러면 고등교육의 다양한 범위의 기관이라는 특징이 한 가지가 있었고, 그러니까 다양한 전공들을 학습하게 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조금 더 다양한 학생 인구 집단으로 특징으로 볼 수 있을 것이다. 자, 이 말 이해됩니까? 자, 이제 다시 한 번만 정리하고 갈게요. 자, 엘리트 체제에서 자, 대중 여러 사람을 학습하는 대중으로 고등교육 교육이 넘어가면서 자, 특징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자, 기관의 다양화가 있었어. 대학교의 수도 많아지고 학습할 수 있는 전공도 많아지겠죠. 자, 그리고 이 학생들의 자, 구성 자체도 다양해지는 거야. 흑인, 백인, 아시아인 등등 굉장히 다양한 인구들이 왔다라는 거지. 자, 다음 문장 가볼게요. 자, 변화이고, 자, 또 마찬가지 from elite system에서 대중 고등교육 시스템으로 변화들이 자, are associated 관련이 되어지는데, 자, 왜 그러면 이 대중으로 넘어가게 된 배경이 뭐냐? 자, political need 어떤 정치적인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뭐 하는 필요성이냐? to 열고 닫아서 수식입니다. 자, 지으려는 필요성이겠고, 자, 조금 더 전문화된 자, 노동력이라는 거지. 자, 경제를 위한 더 전문화된 노동력을 좀 형성해야 되는 정치적인 필요도 이와 좀 관련이 있다라는 거야. 자, 현대 사회가 조금 더 복잡하면서 자동차만 다루는 사람, 혹은 사람의 심리만 다루는 사람, 의사 안에서도 뭐 여러 가지 어떤 산부인과, 안과 등등으로 막 나눠지게 된 거지. 이런 어떤 이 배경도 맞아 들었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6번 문장부터 조금 헷갈리게 하니까 잘 들으세요. 자, 이 과정에서 in theory 이 표현이 중요해. 이론 속에서는, 실제는 아니지만 일단 이론으로만 보면 이런 표현이야. 자, 고등교육의 확장이, 자, 근데 뭘 위한 확장이었어? 자, 다시 닫아. 자, 조금 더 숙달한 노동력을 자, develop 발달하기 위한 자, 이 고등교육의 확장은 자, should diminish. 자, 이게 동사가 되는데 자, diminish는 감소시키다야. 그러면 should diminish, 감소시킬 것이다라는 거지. 자, 무엇의 역할을? examination, 시험의 역할을 좀 감소시킬 거예요. 이론으로만 보자면. 자, 뭐 하는 데 있어서? 학생들을 선택하고 제어함에 있어서, 그럼 학생 관리에 있어서 자, 시험의 어떤 역할이 좀 줄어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다는 생각을 했다는 거지. 이론 속에서는. 자, 그리고 자, 여기 지금 콤마 ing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 분사 구문이죠. 자, 그리고 initiate라는 표현은 가능케 하다 하는 표현인데 가능케 하면서라고 해석하면 돼. 자, 뭐를? 시험에 대한 접근법들인데 이 assessment, 그 평가 시험입니다. 자, 평가에 대한 접근들을 자, 가능케 하는데 자, which 가로 열고 닫아. 이렇게 수식이죠. 자, lifelong learning. Lifelong은 이제 평생의라는 의미야. 평생의 학습을 가능케 하는 자, 이 평가에 대한 접근을 가능케 한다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평생 동안 학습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시험이 계속 지속되게 있어. 그러면 사람들이 좀 안 배우는 거 아니야? 이제 더 이상 이제 학습을 멈춰서 노동력 상승에 도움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자, 요게 이제 이론 속에 존재하는 거였다는 거야. 자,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 평가라는 것, 이 이론 속에서의 평가는 어땠어야 되냐면, 자, 학습을 위한 평가여야 되겠고, 자, 또 집중이 있어야 되는데, 발달을 위한 의견에 집중을 했어야 되는 거야. 자, 지금 이 문장 잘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노동력에 자, 뭔가 집중력을 가진 교육이 되어졌잖아. 자, 그러면 이론 속에서는 야, 노동력을 키워야 돼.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교육을 할 때 평가는 어떻게 되느냐? 시험은 좀 줄이고, 자, 시험은 조금 줄이고, 그 다음에 어떤 의견들은 조금 올려줘야 돼. 학생 의견을 좀 받아줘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이론 속에 존재하는 거였어. 자, 그런데 in reality, 자, 현실 세계로 와 보니까 자, socio-political change. 자, 문장의 주어입니다. 정치적인 변화이고, 자, to 열고 닫아. 자, 더 고등교육을 확장시키려는 이 정치적 변화가 have set up, 문장의 동사가 되겠고, 자, 설정해 왔다, 조성해 왔다라는 거야. 자, 뭐를? A field of contradiction, 어떤 모순의 장을 열어왔다.
자, 고등교육의 평가에 있어서. 자, 이 말은 뭡니까? 자, 쉽게 말하면 여기에 이제 그러나 however의 의미가 내포가 돼 있는 거야. 이론 속에서는 시험의 어떤 중요도가 내려가야 된다라고 했는데 실제 판을 깔아서 깔아 보니까 모순이 생겼다는 거지. 그럼 뭘 추측을 해볼 수 있냐? 현실에서는 시험의 중요도는 올라가고 사람들의 의견은 상승된 게 아니라 하락되어지는 결과가 이제 실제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문장에서 봐봐, 그러면. 자, mass higher education. 자, 대중의 고등교육이 자, 요구하고 있었어. 어떤 효과적인 접근, 평가에 대한 접근법. 자, 예를 들면 그걸 이제 뭐냐면 시험이야. 줄 세우는 어떤 시험들. 그리고 자, 뭐 multiple choice quizzes. 선다형 퀴즈들이야. 자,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또 어떠해? 최소한의 그리고 비인간적인 그리고 standardized라는 표현은 자, 뭐라고 표준화되어진 의견. 자, 개개인의 의견을 듣는 게 아니라 최소한만 들어. 비인간적으로만 들어. 그러니까 정해진 의견만 가지고 있는 시험이나 그 다음에 선다형 퀴즈 같은 평가를 실제로 판을 까보니까 요거를 이제 하고 있더라는 거야. 자, 그리고 이런 상황은 어때? 종종 유발하게 되는데 학생들로 하여금 조금 더 자, 의견보단 성적을 조금 집중하게 하게 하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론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 실제로 판을 깔아보니까 벌어지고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과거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얘기를 할 거야. 자, 근데 대조적으로 자, relatively small numbers of students 문장의 주어입니다. 이제 과거의 상황에서 다시 한번 돌이켜 보는 거야. 자, 과거에서의 그 엘리트 시스템, 소수의 엘리트 시스템에서는 자, 상대적으로 작은 수치의 학생들이 허락하긴 했어. 자, 뭐를? 조금 더 밀접한 관계를 학생들과 선생님 사이에서. 그러니까 조금 더 인간적이었고 의견을 더 들을 수가 있었겠지. 자, 무엇을 가지고 있었냐? Formative. 자, 이거는 이제 이렇게 봐야 돼. 자, with 명사 그리고 분사가 나온 건데, 자, 여기 with가 있죠. 자, 그리고 formative feedback이 명사 역할을 합니다. 자, 그리고 분사가 이번에는 이제 ing가 나온 거죠. 문장에 따라 pp가 나오기도 하는데 여기는 ing가 나왔어. 자, 해석은 어떻게 되냐면 명사가 자, ing 하면서 하는 해석이 돼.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봐. 자, formative feedback. 형성적인 의견이 자, shape 만들면서, 형성하면서 자, 뭐를 만드느냐? 자, 마음을 만들어내고 자, 그 다음에 학업적인 기술을 만들어내고 심지어 성격들, 자, of student 있죠. 그러면 다시 학생들의 마음, 학업적인 기술, 그리고 심지어 성격들을 만들어내면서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었더라. 오히려 과거가 좀 더 그런 면에서는 또 좋은 장점이 있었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자, 요거 이제 잠깐 한번 내용 정리 한번 해보자. 자, 이렇습니다. 고등교육이 엘리트 체제에서 자, 대중체제로 확장됐어. 자, 그러면서 다양한 기관이나 학생층이 참여했죠. 이제 이거는 있는 사실이야. 자, 근데 이론 속에서 보면은 자, 시험이 조금 더 약화돼야 될 것 같은데 효율성을 강조하는 표준화된 평가가 이 모순을 일으키고 있었다라는 거야. 오히려 과거가 더 좋았다 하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좋아. 여기까지 내용입니다. 수고했습니다.